안녕. 오늘은 또 무슨 스토리를 가져왔을까? 오늘은 좀 그런데 일단은 시작해볼게요. 띵당 띵당. B! 오, B가 처음에 등장하네요. B. B가 등장했고요. 아. <coughs> 와, 누구 나올까요? 맞춰보세요. 1번 쓱싹김치, 2번 쓱싹김치, 3번 쓱싹김치, 4번 쓱싹김치. 맞습니다. 1번 쓱싹김치입니다. 쓱싹김치! 역시 오늘도 모티스 쓱싹김치 하네요. 아, 진짜 쓱싹김치 해버렸어. 아, 왜 이래 불쌍해 보이지? 오늘도 쓱싹김치 내는 모티스. 하지만 포코 등장. 아, 그만 좀 쓱싹김치 해라. 알겠어. 그러면 쓱싹김치 대신 쓱싹 파김치 할게. 어? 너를 바로 그냥 쓱싹 파김치 해버렸고. 엠버. 엠버도 거의 맨날 나오죠. 엠버 걸어놨습니다. 하하하. 쓱싹김치네. 튀어! 그렇게 하여자 엠버는 튀었고, 메그 바로 등장. 안녕, 난 메그라고 해. 그래, 나는 쓱싹 파김치라고 해. 쓱싹 파김치? 그게 뭐야? 내가 예를 들어줄까? 얘가 뭐야? 내가 예를 보여줄게. 이게 쓱싹 파김치야. 어우, 정말 쓱싹 파김치군. 어우, 정말 쓱싹 파김치. 하지만 이제 누가 등장하냐고? 아시겠지? 크로우 등장해버리고. 오왜? 어우, 똥냄새 지렸다. 뭐라고? 하긴 나 1시간 전에 똥 지리고 왔어. 아, 진짜로? 그 다음에 2시간 전에 똥 지리고 왔고, 3시간에 똥 지리러 왔고, 내가 자고 있을 때 갑자기 똥 지려가지고 이불이 똥물로 젖었어. 오우, 쉣. <laughs> 어우, 크로우야. 그럼 너 바지는 얼마나 젖은 거니? 나 바지 아예 뚫렸어. 아니, <laughs> what the 비. 욕이니까 쓰지 않은 게 좋습니다. 클린봇이 적절하지 않은 걸로 판단해 지웠습니다. 아무튼 아, 진짜. 아, 똥냄새 나는 놈은 쓱싹 파김치 하기 싫어. 하면서 모티스는 당당히 걸어가 버렸고 엠즈가 화장을 하면서 걸어옵니다. 아, 야, 크로우, 나 오늘 스타일 좋아? 아니, 겁나 못생겼어. 아니, 미지삐. 클린봇이 부적절하다고 판단하고 지운 말입니다. 아니! 아, 왜 화장 좀 해야겠다 하면서 스프레이를 뿌렸다. 어우, 똥냄새 지렸. 으. 자기 똥 쌌으면서. 잠깐! 여기서 엠즈는 어떻게 똥 쌌다는 말을 들은 것일까? 그것은 사실 모티스랑 말할 때 들었기 때문이다. 그럼 다시 시작하겠다. 아이고, 오늘도 쓱싹 파김치 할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네. 엘프리모 무슨 소리지? 아이코, 그냥 누우려고 했는데 그냥 아주 쓱싹 파파 김치가 돼버렸네. Oh shit. 아이고. 응, 사탕 맛있다. 쩝쩝. 어, 뭐야? 넌 누구야? 나는 엘프리모라고 해. 어? 어디 갔지? 그렇게 레오는 정말 불쌍하게 쓱싹 파김치 됐다고 한다. 앞에 비도 쓱싹 파김치는. 오? 엘프리모 승리. 엘프리모 삐삐삐삐삐삐삐 뽕.